2025년 3월 12일 호랑이띠 여러분께 짜릿한 모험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날은 풍부한 경험의 문이 열리며 새로운 기회와 함께 약간의 어려움도 함께할 것입니다. 하지만 차분한 태도로 지혜로 결정을 내린다면 이러한 도전은 성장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재물은 재정적인 측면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지인이 유망한 투자 정보를 제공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검토해보세요. 다만 무모한 투자는 피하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 커리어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조화와 화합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팀워크를 요하는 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동료나 친구와의 협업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건강은 과로로 인해 건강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하며 가벼운 운동이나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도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은 싱글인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며 커플인 분들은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회적 모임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2025년 3월 12일은 호랑이띠 여러분에게 성장과 발전의 날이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면 예상치 못한 행운과 성공이 따를 것입니다.